여러분, 저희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. 네. 다듬는 거
한번 보여주고, 한번 보여줘, 한번 보여줘.
여러분 원하시나요? 네. 한번 보여주세요. 껍질, 바깥에 있는 껍질은 수건 쪽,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살 쪽은 이제 키친타올로 말려서 이제 돌돌 만 다음에 물기를 한 30분 동안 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손질을 해서 이 판 위에 올라가는 과정들이 있습니다.
산 좋고 물 좋고 인심 좋고 사람 살기 좋은 고흥 땅, 좋은 갯장어가 많이 나고. 애가님들 뱃도 얼른 나눠주세요. 불 켜세요.
예.
많이 먹은 사람 최고 유명한 갯장어 고흥산이다.
장어의 양과 신선도가 어떤지, 그리고 육수의 맛과 채소의 그리고 소스의 조화가 어떤지 뭐 이런 몇 가지의 질문들을 드릴 테니까 일단 맛 보시고 이따가 투표에 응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혈압 당 먹는 약이 딱 수백이 이렇게 건강해. 요거 먹어 많이 한 번에 세 번 먹어야 돼.
한 달에 세 번은 이 마을에 와야겠네요.
세 번 먹어야 돼.